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삼십삼 장 오십 절부터 오십삼 절입니다. 민수기 삼십삼 장 오십 절부터 오십삼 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음이라. 아멘. 어, 믿지 않는 사람이 처음 예수를 믿을 때, 또 처음 교회 나올 때 어떤 것들을 기대하면서 나오는지 아십니까? 어, 저도 이런 부분이 참 궁금해서 안 믿는 사람과 이야기를 해본 적이 있는데, 교회에 와서 제일 얻고 싶은 것은 어, 마음의 평안과 위로라고 합니다. 치열하고 바쁜 현대인의 삶에서 벗어나 좀 편안해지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생각은 믿지 않는 사람만이 아니라 믿고 있는 성도들에게도 많이 찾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을 해보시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편안한 것과는 조금 거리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수를 믿고 제일 당황하는 부분이 무엇이냐면 마음의 평안이나 휴식과 같은 것은 가뭄에 콩나듯 찾아온다는 것이죠. 편안하기보다는 안 그래도 어려운 삶에 짐을 하나 더 얹고 있는 그런 기분이 들 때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것은 믿음의 목적을 바로 알지 못해서 생기는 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 오는 목적, 믿음의 목적을 평안한 삶에다가 두고 있지만 그것은 제대로 된 목적이 아닙니다. 정확하게는 평안한 삶은 우리의 목적의 결과물, 그러니까 우리가 목적을 잘 달성하게 되면 따라오게 되는 결과물이지 목적 자체는 아니라고 할 수 있죠. 믿음의 목적이 바로 서면 우리에게 나타나는 여러 결과물 중에 하나가 평안함, 평안함 자체가 믿음의 목적이라고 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믿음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왜 믿을까요? 이것을 알려면 믿음의 대상이신 예수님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씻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 이것이 믿음의 목적입니다. 이스라엘이 광야를 지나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이스라엘의 힘과 능력으로 들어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백성으로 삼으셨고 하나님께서 먼저 움직이셨으며 하나님께서 앞서가셔서 승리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셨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듯이 이스라엘도 은혜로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입니다. 은혜로 들어간 그 땅에서 이스라엘이 기대했던 것은 평안한 삶이었을지 모르나 반드시 해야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우상을 깨뜨리고 산당을 허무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의 자리를 위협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리를 빼앗으려는 모든 것들을 정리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우상과의 싸움을 오늘 예수를 믿는 우리도 똑같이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애굽 아래 있었다면, 그리고 가나안의 모든 문화와 종교를 받아들였다면 이런 싸움을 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죠. 예수를 믿는 것도 같은 것입니다. 예수를 믿기 전에는 세상과 다툴 이유가 하나도 없지만 믿고 나서는 세상의 반대편에 서서 우상을 따르지 않도록 믿음의 싸움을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평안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한 데서 오는 평안입니다. 세상이 이 관계를 무너뜨릴 수 없고 빼앗을 수 없기 때문에 우리의 평안은 계속 유지될 것입니다. 세상 일이 잘 풀려서 오는 평안함이 아닙니다. 그래서 믿음을 시작하게 되었을 때 이 관계를 지키는 싸움을 시작해야 하죠. 우리를 다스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못하게 만드는 수많은 우상들을 제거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한 믿음의 싸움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싸움은 모든 그리스도인이 피할 수 없는 싸움인 것입니다.
감사한 것은 믿음의 싸움은 패배할 수 없는 싸움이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미 죄에 대하여 승리하셨고 우리는 그 승리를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설령 우리의 마음이 우상에게 흔들리고 빼앗길지라도 넘어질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우상에게 빼앗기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자녀를 포기하는 부모가 없듯이 하나님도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를 책임지고 계시는 것이죠. 믿는 자의 삶은 하나님과 우상 사이에 중간에 서서 치열하게 싸우는 삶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를 자극하는 우상보다 우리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하나님이 훨씬 좋으신 분 아니겠습니까? 이 좋은 것을 지키기 위해 날마다 싸우며 날마다 승리해야 합니다. 믿음으로 우상을 깨뜨리고 주님만 따라가는 것이죠. 그렇게 주님만 우리 중심에 모시고 우상을 깨뜨려 나갈 때 비로소 진정한 평안이 찾아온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날마다 다가오는 이 치열한 우상과의 싸움에서 승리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